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8월 6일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 모두를 성부와 성자 그리고 성령 하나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에는 우리 베른 한인교회의 우리 교우들뿐 아니라 멀리 여행 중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방문하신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한 하나님의 이름 아래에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성부와 성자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찬송가 3장 함께 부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3장 5절부터 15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사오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겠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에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찬양으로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로 영광 받고 계심을 우리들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시오니 주님, 이제 우리들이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주의 말씀을 듣기에 힘을 쓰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듣기에 힘을 쓰는 우리들 모두에게 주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리고 우리들이 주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우리들 모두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힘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삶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만들어가는 그 변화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무척 큰 기쁨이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가지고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꿈을 꾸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꿈속에 나타나셨다고 우리는 알고 있고, 그리고 꿈속에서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지혜를 구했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사실에는 조금 실제 있었던 것과는 다른 것이 존재를 합니다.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구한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구한 것, 그것은 바로 듣는 마음이었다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도대체 우리는 왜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지혜를 구하였다고 우리는 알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그가 소망하는 바를, 그가 소원하는 바를 이야기를 한 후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와 같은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내가 네 말대로 하여라고 하는 이 말과 그리고 그 후에 일어난 하나님께서 지혜를 수여하는 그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지혜를 구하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것에 응답하셔서 그에게 지혜를 주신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듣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지혜로운 마음 그리고 총명한 마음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차이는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보게 되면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구한 것이 무엇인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 성경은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잘 들을 수 있는 마음을 구하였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로운 마음과 그리고 잘 이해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을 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잘 들을 수 있는 마음과 그리고 지혜로운 마음, 그리고 잘 이해할 수 있는 마음, 우리 성경은 그것을 총명한 마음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둘은 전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 둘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내가 네 말대로 하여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 답은 아주 분명하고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간구함을 듣고 네 말대로 하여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것은 솔로몬이 간구한 듣는 마음, 그것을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은 솔로몬이 이야기한 듣는 마음 그 뒤에 나오는 말을 두고 하신 것입니다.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것을 주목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소원했던 것의 그 소원의 동기를 통찰하고 계신 것입니다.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했고 그리고 그것을 구한 동기는 분명합니다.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기 위해서 솔로몬은 하나님에게 듣는 마음을 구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소망하고 있는 것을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하여 하나님은 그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게 된 것입니다. 정확하게 솔로몬이 바라고 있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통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하였지만 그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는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마음과 그리고 총명한 마음을 그에게 바꿔서 주신 것입니다.
듣는 마음을 구하였는데 듣는 마음이 아니라 지혜로운 마음과 총명한 마음을 주신 하나님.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바로 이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선하게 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선하게 온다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의 응답이 기계적으로 오지 않는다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듣는 그런 마음만으로는 백성들을 제대로 살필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하였기 때문에 그것을 주신다고 하는 일이 하나님에게는 일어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하였을 때 왜 그것을 구하였는지 그 동기를 파악하고 그리고 솔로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 꼭 필요한 것을 주셨고 하나님은 거기에 더하여 많은 복을 솔로몬에게 주셨고 그리고 미래에 대한 또한 추가적인 약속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응답은 선하게 온다고 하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은 풍성하게 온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일들이 솔로몬에게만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바로 이와 같은 일들은 오늘 우리들 모두에게 일어나는 일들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달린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바로 누군가의 그 간구함에 대하여 선하게 답하는 그런 성품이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누군가의 그 소원에 대하여 풍성하게 응답하는 그런 성품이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에게 나아가 간구할 때 우리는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과 그리고 선하신 응답을 우리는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응답의 풍요로움과 선하신 그 응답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의 원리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의 원리, 그것은 대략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응답의 원리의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구하는 것을 반드시 들어 응답하신다는 그런 전제가 그 뒤에 깔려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해라 하는 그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솔로몬의 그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솔로몬의 그 소원을 들어주지 않는 그런 상황을 우리는 조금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그 이야기를 듣고 당연히 들어주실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만약에 솔로몬이 오늘 자기 자신을 위하여 그 무엇인가를 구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솔로몬의 소원을 듣고 그리고 이루어 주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솔로몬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응답을 하셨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응답하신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믿고 있지 않습니다. 꿈속에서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그의 소원을 아뢰는 것이나 우리가 골방에서 하나님에게 우리의 그 소원을 아뢰는 것이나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곳에서 하나님에게 간절한 여러분의 소원을 알려드리는 것, 비는 것, 그것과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꿈속에서 간구한 것과 그 차이는 하나님에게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에게 간구하는 것에 대한 그런 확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간구에 대해서 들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응답의 확신을 우리는 그렇게 강하게 갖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똑같은데, 그런데 그것이 다 똑같다고 하는 것을 모르고 사니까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을 보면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엘리야는 비를 부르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가 비를 간절히 소망하고 비를 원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을 때 바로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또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에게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의 원리, 그것은 첫 번째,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디에서 기도하든지 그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에 대하여 응답하십니다. 그것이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응답의 첫 번째 원리입니다. 두 번째 원리는 이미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이기도 한데, 하나님의 응답은 선하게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바랬던 소원, 그것은 그의 궁극적인 소원은 아닙니다. 그의 최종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하나의 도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가 정말로 바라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셨기 때문에 솔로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것, 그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공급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항상 선하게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느냐? 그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인가를 주실 때 역시 하나님께서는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과 같은 그 원리에 따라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우리들이 바라는 것, 우리들이 소망한 것, 우리들이 소원했던 것, 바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들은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응답은 선하게 우리들에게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선지자 엘리야는 그의 사역을 하다가 너무나 지치고 힘들어서 하나님에게 죽기를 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죽기를 구했던 그의 기도를 듣고 그의 생명을 걷어가는 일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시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셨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먹을 것을 주셨고 그리고 그에게 필요한 쉼을 주셨고 그 먹을 것과 그리고 쉼을 통하여 그의 몸이 회복된 후에 그의 믿음을 회복시키기 위한 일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만들어 가셨던 것입니다.
민수기 11장을 보게 되면 또 모세가 힘들어 하나님께 죽기를 구했던 기도를 드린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을 한 후에 백성들은 먹는 것이 너무나도 부실했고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걸어가는 그 길이 너무나도 힘들고 고생스러운 나머지 그들은 그들의 지도자 모세를 괴롭히는 일들을 반복해서 했습니다. 백성들의 그 괴롭힘에 너무나도 시달린 나머지 모세가 견디지 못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고난스러운 힘든 그 상황을 만드신 하나님, 이 상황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에게 모세는 자신의 생명을 거둬달라고 그렇게 그는 기도를 했습니다. 요나서 4장을 보게 되면 요나 역시 하나님에게 비슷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의 생명을 거둬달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기도에 대하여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그 간구함을 듣고 하나님께서는 선한 대답을 그들 모두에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간구하였을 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그 응답이 내가 간구한 바로 그대로 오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내가 간구한 그대로 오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응답은 가장 선하게 우리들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의 원리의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원리는 하나님의 응답은 풍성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인가를 주실 때 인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풍성히 많이 나눠주십니다. 솔로몬의 그 소원의 동기를 파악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그가 이야기하지 않은 새로운 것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공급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또 이야기를 하십니다. 미래에 네가 나의 길을 따라온다고 한다면 그때 내가 다시 너에게 복을 주겠다. 하나님께서 미래에 대한 축복의 약속을 다시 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성품은 성경의 다른 곳에서도 쉽게 우리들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광야를 걸어가던 히브리인들, 그들이 그 광야 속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신 그 먹을 것을 먹고 살아갔는데 하나님께서 광야를 걸어가던 그 히브리인들에게 먹을 것을 내려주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인색하게 내려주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모든 것이 풍부했습니다. 넘쳤습니다. 예수께서도 역시 마찬가지셨습니다. 오병이어로 기적을 일으켜 세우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그 수에 딱 맞게끔 그렇게 기적을 일으키지 않으셨고 남도록 풍성히 예수께서는 기적을 바로 만들어 나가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모습을 성경 여러 곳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에베소서 3장 20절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은 또 이런 말씀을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후히 주시는 하나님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분은 우리의 그 작은 간구도 놓치지 않고 듣고 응답하시고 그리고 풍성히 우리의 그 소원에 반응하시는, 대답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솔로몬의 이야기, 바로 그 이야기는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들에게 어떻게 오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응답이 어떻게 오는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응답의 원리는 하나님의 응답은 선하게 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응답은 풍성하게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기억하십니까? 그렇더라도 오늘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자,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온다. 아멘. 하나님의 응답은 선하게 온다. 아멘. 하나님의 응답은 풍성하게 온다.
선하게 온다. 아멘. 우리는 이것을 알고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의 원리를 우리는 언제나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응답의 원리를 기억하며 우리는 소원의 동기를 잘 잡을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랄 때 왜 우리가 그것을 바라는가? 바로 그 동기가 우리 안에 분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 빌었을 때 하나님은 그의 동기를 파악하셨습니다. 왜 이 사람이 이것을 바라고 있는지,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하는 바로 솔로몬의 그와 같은 말 속에서 하나님은 솔로몬의 간구의 동기를 파악을 하셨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기 이름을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기 위하여, 똑똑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기 위하여 하나님에게 듣는 마음을 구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선악을 온전히 분별하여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정의를 세우기 위하여 그것을 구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그는 듣는 마음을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서 자기 그 책임을 온전히 잘 감당하기 위하여 그는 하나님에게 듣는 마음을 구하였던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솔로몬이 간구했던 간구 그 뒤에 숨겨져 있던 그의 동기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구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그것도 중요하지만 훨씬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들이 오늘 어떤 동기를 가지고 그것을 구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편함을 위하여, 여러분의 그 이름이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이름이 되기 위하여 무엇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동기를 여러분 그것을 찾으시고 그리고 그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필요하십니까? 여러분 선한 동기를 가지고 건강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지혜가 필요하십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동기를 가지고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물질의 부요함, 그것이 필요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그걸 구할 때 하나님은 듣고 응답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구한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들이 하나님에게 거룩하고 아름다운 동기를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기도를 듣고 그리고 그 기도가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실 것을 보여주신 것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까이 계시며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며 선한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늘 힘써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